오, 오씨. 왜 안 씹지?
냠냠.
다 먹은 것 같은데?
천천히 씹어.
다 먹었어. 뭐? 뭐?
얘네가
아, 존나 무서워, 근데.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
어, 이건 뭐야? 무슨 종류야?
그러니까 색깔이 다 달라요. 얘는 존나 검정, 지금 색깔이 안 올라서 그런데.
야, 이거 주면 안 돼?
음,
아, 굳이. 네, 또.
Yes.
얘는 존나 검정한 부류고, 아까 비싼 애가 이제 릴리 화이트라고 해서 어디 갔지?
음, 음.
응, 얘 존나 이제 색깔이 얘는 존나 하얗잖아요.
등껍질이?
등껍질도 하고 옆구리도 하얗고.
아,
얘네 같은 종인데 색깔이 천차만별.
아,
탁생말로 벅?
개 많다.
탁생말로 벅? 벅?
잠깐만. 와, 씨, 무서워.
융융잉?
눈깔이 개 무서워.
탁생말로 좋네. 야,
그만 먹여 이제. 내일 밥 줘야 돼.
음.
야, 딸기가 왜 이렇게 많이야? 야, 왜 이렇게 많이 깠어, 이거?
이제 얘네가 새끼 까는 거야, 밀어.
뭐냐, 이거? 이거 먹여도 되냐? 응? 이거?
응?
효과도 이거.
네, 표범 도마뱀. 네, leopard gecko.
어, 불키니까 갑자기 움직이네. 아까는, 오, 꼬리랑 몸통이랑 색깔이 달라.
저 꼬리가 통통한 이유가 저기다가 영양분을 다 저장을 해놔서 통통.
어, 아, 와, 처음 봤어, 진짜.
얘네는 별로 피부 촉감이 그렇게 좋진 않아.
음,
보면 딱 보면 다 껍질이야, 다 껍질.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아까 걔네가 피부 촉감은 좋죠.
어, 되게 좀, 아, 신기하던데.
얘는
주인을 알아봐?
전혀. <laughs> 주인 같은 건 밥 주는 것도 모를걸요.
그냥 밥 주는 건 알아볼 거 아니야. 어, 그래?
아직 애기여서.
어,
Leopard gecko 중에 갤럭시라는 morph예요.
음, 유명한 거야?
그러니까 스테디셀러? 그러니까 약간
음,
나이키 뭐 equipment 같은 느낌? 비싸진 않은데 스테디셀러.
음,
봤을 땐 주는 것 같아, 이거, 씨.
이게 가까이 가서
눈이 너무 징그러워. 몸은 괜찮은데 눈이 너무 징그러워. 이거는 무슨 종이죠?
얘는 crested gecko고 creamsicle morph입니다.
Gecko?
같은 종 내에서 되게 여러 가지 컬러가 있어.
눈이 참 무섭네요.
<laughs>
눈이 거의 뭐 dragon.
Dragon. 이제 여기서 제일 비싸네.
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백색이라서 비싼 건가요? 어우, 뭐야? 으이씨.
점프 점프.
오,
Lily white라는 morph.
어,
백설탕 같이 약간 뽀얗게 하얀.
근데 되게 눈도 이쁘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다른 같은 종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 상태가 아니야. 날라다녀.
아, 진짜?
얘는 진짜 얌전한 거예요.
어,
이렇게 그냥 만져도 가만히 있잖아.
오, 주인을 따르네?
잡았지롱?
아, 이건 딱 유튜브 각이다. 진짜. 이거는 유튜브 딱 사람들이 좋아하겠다. 도마뱀 키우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 근데. 이런, 어, 그래?
은근히 있어. 얘는 약간 도마뱀 중에 제일 대중적인 종이야.
그, 안, 뭐라 하지? 아나곤가? 뭐, 아, 뭐라 그러지, 뭐야? 이구아나?
이구아나? 걔네는 좀 이제 옛날 대중적인?
대중적인 좀, 아, 이게 얘네들은 좀 최신, 최신?
요즘 최신 유행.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아, 무서워, 근데. 뱀 키우는 사람도 되게 너무 무서운데, 어, 도마뱀도 너무 무서워, 근데.
저도 뱀은 좀 무서워.
일단, 근데 촉감은 되게 좋다.
응, 촉감이 좋아.
어. 나는 약간의,
말랑말랑하죠.